안녕하세요. 에반TV의 에반이에요. 오늘은 샤이니스타 두 박스에서 한 박스를 까볼 거예요. 자, 이 샤이니스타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흑자몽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러게요. 일단 광고지 10팩이 맞나? 한 팩, 두 팩, 세 팩, 네 팩, 다섯 팩, 여섯 팩, 일곱 팩, 여덟 팩, 다섯 팩.
10팩.
자, 첫 번째 팩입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가랄 지그재거리, 흉나숭, 삐르성게, 불가이, 가랄 직거리, 히드런, 펄스몽, 크로벳 V, 흠처우 SSR. 태우진의, 꼬시레, 흠처우, 회수네트, 아리아도스, 뒤에 살짝 보니까 SSR인 것 같은데요. 트레이닝 코트, 하랑우탄, 흑자몽!
흑자몽!
왜?
우와! 흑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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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흑자!
바로 넣어야 됩니다, 이거는.
맞습니다. 흑자몽입니다. 흑자몽! 저건 내 거다.
화면에 바로 넣겠습니다.
아빠 이거 형아 거 아니야.
와우, 흑자몽.
이거 형아 거야. 아빠 거야.
가르마이맨,
좀.
개인차, 꾸지보리, 녹슨방패, 새조련사, 터보패치, 부리무음, 보세지령, 다태우진의 VMAX.
제발 흑자몽 나오지 마라 한번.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아빠 흑자몽 불먹다 한 번 더 나오면 한 명 가져주라. 좀 주의다.
메론궁, 일레즌, 꼬모카 포테스, 히트 에너지 사다이사, 빙큐보, 파치르곤, 무한다이노 V. 흑자몽 V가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니, 니자몽 1호치야. 니자몽 1호치라고 말해도 돼.
잠깐만 만지지 마세요.
아빠 형좀 가져주라.
아빠 거야.
울먹이, 태우진의, 꼬시레, 진화왕료, 꼬지조, 갑주무사, 박사의 연구, 펄스몽 V, 꼬지보리, SR.
애들 1호치라고 몇 번을 말해.
흑자몽 한 번 더 나오면.
태우진 여기부터 뒤 가창 양동이. 아, 드래펄트군요. 태우진의 눈이먹이, 가스락벌레, 트레이닝 코트, 가라와 마인꼼꼼, 엘단의 응원타올, 후파, 자시안, 드래펄트 V.
SR.
자, 이번에는 뒤에서부터 한번 개봉해봐요. 아이고. 눈이먹이, 과사삭벌레, 메론꿍, 이올브, 회수네트, 아리아도스, 히드런, 메타몽 V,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아, 어차피 정답 무조건. 아빠 흑자몽 어디 있어요?
모르페코, 깨봉이, 흉나숭, 이올브, 회수네트, 아리아도스, 하랑우탄, 히드런, 다타유진의 VMAX 또 나왔네요.
이따가 알려주세요.
오! UR 가라의 달마카, 메론꿍, 빼미스로우, 진화와 양로, 꼬지조, 터프니스타우둠, 크로벳 V, 자마젠타 V UR!
우와.
우리 있는 건데. 아빠 이거 우리 있는 거예요. 엄마 근데 우리 있는 건 괜찮잖아. 아빠 이거 형아.
모르페코, 깨봉이, 흉나숭, 이올브, 회수네트, 아리아도스, 하랑우탄, 히드런, 고리타 VMAX. 대박 박스였네요.
아빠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형아 가질 수도 있어.
우리 오늘의 최고의 카드 흑자몽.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와.